울산에서 펼쳐진 한화와 NC의 경기, NC가 승리하면서 전날의 패배를 설욕했습니다. 오늘 선발 신민혁 선수가 쾌투를 펼치면서 무려 56일 만에 <laughs> 승리 투수가 됐네요.
본인이 뭐 가장 힘들었겠죠. 가장 힘들고 NC로서는 단비 같은 승리입니다. NC는 아시다시피 팀 타율은 5위에 걸려 있고 팀 홈런은 3위에 걸려 있어요. 방망이는 잘 치는 팀인데 사실 이제 선발진의 부침 때문에 뭔가 좀 고전을 했었고 지금 팀 승률도 4할 8푼 8리예요. 굉장히 선전하고 있습니다. 선발진들만 더 도와주면 팀 성적은 더 올라갈 공산이 매우 큰데요. 오늘 신민혁 선수는 특유의 이 체인지업을 앞세워서 멋진 피칭을 해냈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3회 초 2사 1, 3루 상황인데요. 하주석 선수 이 타석 때 NC 입장에서는 다소 석연치 않은 판정이에요. 배트에 닿았고 김형준 선수가 잡았는데 이게 이제 공에 흙이 묻어서 파울 판정이 납니다. 공교롭게 바로 이 다음 승부에서 1대 0으로 앞서고 있는데 하주석 선수에게 2대 1로 역전을 당하는 안타를 맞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멘탈이 조금 흔들릴 경우가 있는데 문현빈 선수를 체인지업으로 잡아내면서 포효를 하는 그 장면이고요. 5회 초 모습을 보시면 일산의 플로리얼 선수를 11구째 승부를 하면서 끝내 이제 헛스윙 삼진을 잡아내는 이 모습, 간간히 던지는 이 속구의 효과를 그런 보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제 기습번트, 하주석 선수의 기습번트 때 수비하는 이 모습, 선발 투수로서 갖춰야 될 덕목인데 그 모습도 멋지게 보여주면서 팀에 아주 천금 같은 승리를 안겨줬습니다.
네, 특히나 NC 입장에서는 선발 평균 자책점이 리그 9위에 머무르면서 아쉬움을 남기고 있었는데요. 오늘 리틀 패디 신민혁 선수의 호투는 반가운 호투였습니다.